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낙원이죠. 예, 사유재산이 폐지된다. 꿈 같은 얘기입니다. 3시간씩만 6시간. 우리는 지금 8시간 일하는데, 남녀 차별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사회주의죠. 생필품 배급, 상상세계 있으면 좋겠는데 안 돼요. 이게 이 섬의 세계입니다. 예, 유토피아. 섬에서 한정된 구간에서만 그렇게 한번 해보자 하고 꿈 같은 얘기인데 현실 안 된다. 그래서 로버트 오웬이라는 사람이 사회주의를 이제 실험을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자, 이게 가난한 웨일즈 해가지고 공장 해가지고 자본가가 되었어요. 출발은 그야말로 프롤레타리아트에서 부르주아지로 승격을 해서 이제 빈자들의 고통을 알기 때문에 한번 사회주의를 실험해 보는데 뭐 교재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부르주아지 또 종교 문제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얽혀서 이제 영국에서 안 되니까 신세계 미국에 가서 해봐야겠다고 그 하모니라는 걸 인수해서 했는데 재산 다 털어놓고 빈털터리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람이 예, 로버트 유명합니다. 자, 또 노동운동에 나섰어요. 근데 노동운동도 좌절했다. 노동운동도 전부 이해관계에 얽혀져 있습니다. 장수는 했습니다. 88세. 글쎄, 착해서 그런지 건강했던 거예요. 자, 1990년 베를린 장벽, 91년 소비에트 연방. 자본주의의 승리입니다. 사회주의 실패. 하일브로너라는 그 미국의 소위 뭐 좌파 경제라고 하나요? 막스 경제학자인 하일브로너가 사회주의 패배, 자본주의 승리를 공언했다. 이 사람이죠. 75년 동안 경쟁에서 자본주의에 이겼다. 그러나 보면 사회주의 사상과 이상은 좀처럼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본주의가 이렇게 할수록, 그리고 아까 홍콩 나오잖아요. 폭동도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영국에서 국방부가 30년 뒤에 막시즘의 부활 가능성을 내보였다고. 중산층이 도시 빈민층과 연대해서 혁명의 주도 세력이 될 수도 있다. 자본주의가 계속해서 저기를 하지 않으면 그대로 방치해도 홍콩처럼 되면 문제가 있는 거죠. 자, 한반도에서 소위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서로 경쟁을 했죠. 예. 근데 남한은 지금 비만 때문에 먹는 걸 먹고 싶어도 먹는 걸 못 먹고, 북한에는 먹고 싶은데 없어서 못 먹고 유랑갈식을 하고 있어요. 이거 이 체제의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난 모습입니다. 자, 이 참 가슴 아픈 장면이.